아이와 어? 이게 청소년, 유소년기, 청년기, 장년기, 어? 젊은이, 이제 나이를 들어가면서 인간은 현실에 적응을 너무나 잘해요. 현실하고 타협을 한단 말이죠. 이 젊었을 때는 자 우리가 대학교 때는 어떻게 사회를 개혁하려고 데모를 하는지 진보 세력으로 변해요. 그러다가 그 사람들이 사회 지도층이 돼요. 근데 그 사람이 어떻게 해요? 전부 현실에 안주하는 권력에 집착하고 그러면서 세상을 변화를 두려워하는 존재로 또 바뀐단 말이에요. 자, 인간은 정말 변화하기가 어려운 존재예요. 현실과 비현실이라는 것, 비현실은 이상이에요. 우리가 완벽한 자유주의도 있고 완벽한 공산주의도 없어요. 현실에서는 공산주의와 자본주의가 섞여 있는 상태지. 자, 우리 선생님이 이전까지 여러 가지 다방면의 책을 읽고, 자, 이상주의를 많이 꿈꿨잖아요. 그죠? 이상. 이상의 대표적인 게 우리의 건국이념 중에 홍익인간 이화세계예요. 그게 꿈이에요. 그죠? 꿈. 그런 세상에서 살아보고 싶은 인간의 꿈이란 말이에요. 조화와 균형에서 인간이 살아보는 세계. 어, 그러려면 뭐가 제일 없어야 될까요?
이기심이 없어야겠죠.
네, 이기심과 사리사욕 밑바닥에는 또 뭐가 있죠? 이기심과 사리사욕 밑바탕.
공포, 두려움.
두려움이라는 우리가 심리적인 두려움과 육체적인 두려움 두 가지가 상존해요. 심리적인 두려움은 우리가 먹고 사는 의식주의 문제가 있고, 거기 밑바탕은 육신의 생존적인 두려움이 있어요. 육신에 대한 소변의 상실에. 자, 인간은 두 가지의 두려움이 해결되지 않으면 이상은 이상일 뿐이에요. 자, 차원이 달리한다는 것은 이상을 현실화시키는 능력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상을 현실화시키는 능력. 지구에서 수만 년의 역사가 있고 문명이 나타났다 사라지고 왕조가 나타났다 사라지고 수많은 나라가 나타났다 사라져요. 왜 그럴까요? 흥망성쇠. 어? 희노애락 흥망성쇠는 뭐 뻔한 거예요. 어? 자, 우리 인생도 희노애락 흥망성쇠가 누구든지 다 있어요. 그게 변화예요. 변화. 근데 우리의 마음은 어떻게 해? 변화를 두려워한다는 거예요. 안주하려고 해요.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는 힘든 거 벗어나면 살겠다고 그렇지만 살만해지면 거기서 늘어지는 원인이 생긴단 말이야. 자, 인간은 자기 자신을 보지 못하면은 끝없는 시행착오를 다시 만들어낸다. 시행착오를. 왜 그렇게 많은 시행착오를 겪을까요?
깨어나라 하는 거겠죠.
그렇죠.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이상을 드러내는 과정에서 시행착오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상은 언젠가는 실현될 거예요. 근데 언젠가는 뭐냐? 인간이 두려움을 바라볼 수 있는 내면의 힘이 생길 때만 그게 생겨요. 아무리 전 세계적 법과 제도와 정치와 경제와 문화와 의료와 모든 시스템이 바뀌어도 진보해도 인간 내면의 두려움, 두려움과 죄의식이 다르게 보는 관점으로 눈뜨지 않으라는 인류는 어떻게 해야? 문명을 건설했다 파괴하고 문명을 건설했다 파괴하는 게 반복되는 것뿐이에요. 반복되는 지구 역사가 그거예요. 문명을 건설했다 파괴하고 새로운 인물만 바뀌는 거예요. 제도만 바뀌는 거고. 자, 살았던 사람이 과거에 살았던 사람이 특히 윤회를 거쳐서 현생하는데 기억이 없을 뿐. 근데 그 경험의 노하우가 쌓여가지고 제도와 법률과 문화와 정치와 우리가 문화가 바뀌는 것뿐이란 말이에요. 자, 공산주의 해봤자, 어, 마르크스 레닌 해봤자 이상이란 말이야. 머릿속으로 이렇게 이렇게 걸어오면 최고의 이상 세계를 건설할 거야 했지만이야.
또 다른 독재자.
가슴이 죽은 머리는 뭐냐? 독재자를 양성한단 말이야. 사회 모순을 엄청나게 않고 소수가 다수를 지배해서 착취하고 어마어마한 피해를 낳는 게 소수의 권력 집중 형태란 말이야. 그럼 뭐냐? 가슴 따뜻한 문화가 생기려면야 인간의 두려움의 본질적인 교육제도의 혁신이 있어요. 두려움, 죄의식을 보는 관점이. 그게 안 되면은 인류의 문명은 올라갔다 파괴했다, 다시 세웠다 또 파괴했다. 그 기간이 길고 짧으냐의 차이예요. 여러분, 나 개인적으로 볼 때는 어떻냐? 그 모든 것을 겪어냈을 때만이 두려움과 죄의식으로부터 그걸 보는 관점을 달리하는 거야. 내가 겪은 바가 노하우가 많아가지고 심적인 괴로움에 궁극에 달았을 때 이것을 놓게 되는 게 에카르트 톨레의 지금 이 순간을 살아라는 그분도 어떻게 우울증이 만성 우울증으로 자살 기도를 해서 그 내면에서 다시 솟아오른단 말이에요. 이게 고통이 나쁜 것만 아는데 우리는 고통을 회피하는 회피 반응을 너무나 자주 보여요. 마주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 마주한다면은 그분의 삶은 질은 달라져요. 어? 우리가 아무리 법과 제도로서 사회 모순을 고칠 수 있을까요?
안 되죠. 또 다른 또 법을 만들어야겠죠.
네? 또 다른 법과 제도를 끊임없이 인간을 속박하는 제도로서 만드는 것뿐이에요. 인간이 가슴이 확장돼서 자율법이란 뭐냐? 내가 스스로 내 양심대로 행할 수 있는 근기와 믿음이 나오려면 인간은 두려움이 없어야 돼요. 두려움을 바라보는 관점에, 두려움은 꼭 있어야 되지만 두려움을 바라보는 관점이 바뀌어야 돼요. 그래야지 내면의 성숙함이 나오는 거예요. 인류는 그 많은 시행착오를 겪고서도 지금 지구가 절대절명의 위기인데도 아직 못 깨우치는 거란 말이야. 못 깨우치면 어떻게 해? 파멸을 겪어야지만이 죽음 직전까지 가서도 어떻게 해? 못 깨우치는 사람이 더 많을 거예요. 지금 현실에서는. 그 깨어난 소수가 새로운 또 문명을 만들어 나가게끔 돼 있으니까. 자, 내가 죽더라도 인류의 유전자의 생명이라는 유전자의 생명이라는 거. 생명은 에너지예요. 끝없는 순환하는 에너지니까 지구가 파멸돼도 언젠가는 또 지구에서 에너지가 다시 재창조하는 능력을, 복원현상을 발휘하게 돼 있단 말이지. 인간은 두려움을 바라보는 관점을 바꿔야지만이 내면의 하나님을 올바르게 섬기고 그 섬김이 현실화되는 게 이상세계란 말이지. 조화와 균형으로 살 수 있는 세상은 어떻게? 인간이 다 함께 꿈과 이상을 현실화시키는 거예요. 꿈과 이상을. 그러면 이게 나중에 잘 정비되면 인간은 자율법이 현실화되는 거예요. 그럼 법과 제도를 많이 안 만들어도 인간은 가식이 발달하면 자, 사회가 필요한 것을 따르게 돼 있어요. 지금처럼.
서로가 또 배려하겠죠.
그렇죠.
네.
서로가 서로를 배려하는 세상이 되는 게 하나님의 꿈이에요. 하나님도 꿈을 꿔요. 누구를 통해서?
우리를.
인간을 통해서 꿈을 꿔요. 만물질을 통해서 꾸는 거예요. 물질과 비물질 모든 곳에 계신 하나님이 가장 그래도 하나님의 의식을 구현할 수 있는 것은 인간밖에 없거든요. 인간밖에. 인간이 진화하는 게 우주인이란 말이에요. 어? 인간이 진화하고 정신을 자기의 두려움과 죄의식으로 안 쓰는 게 고차원적인 문명의 우주인들이란 말이에요. 자, 인간도 우주인이에요. 지구도 우주고. 큰 의식을 갖고 산다면 두려움을 바라보는 관점을 달리하는 게 우리의 이상을 현실화시키는 것이다. 스님도 자, 어떤 때는 자, 에고를 못 보면 두려움에 빠지는 거고 근심 걱정에 빠지고 좌절에 빠지고 우울에 빠지고. 근데 그 순간순간을 빨리빨리 알아채는 이제 능력이 커진 거란 말이죠. 그것을 이제 현실 가지고 그 관점을 보다 깊게 볼 수 있는 심법을 개발하는 거예요. 아무리 뛰어난 남의 미래를 잘 보는 점사를 잘 봐도 자기의 심보다리를 하나 못 보는 사람들이 더 많아요. 어? 무당들 너는 참 마음을 많이 봤어요. 무당들. 근데 무당들은 어떻게 자기의 심보다리를 못 보는 경우가 너무나 많아요. 어? 이게 천지간의 조화를 하려면 내 마음을 내가 어떻게 있어서 내 마음의 중심을 잡는가를 봐야 돼요. 마음의 중심 잡는 자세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강조하는 거예요. 인간은 한순간을 놓치면 어떻게 엉뚱한 생각에 빠지겠단 말이야. 그러면 에고가 어떻게 수많은 이유와 변명을 대면서 그 순간을 모면한단 말이지. 음? 그다음에 깨어있는 순간이 얼마나 나한테는 소중한가. 그 소중함을 각성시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현실을 보는 관점에서 두려움으로 보는 게 아니라 우주적인 조화, 사랑으로 현실을 볼 수 있는 관점에 크게 눈 뜨는 거야. 두려움이 아니라 어떻게 사랑에 눈 뜨는 거. 현실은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하는 거다. 그래서 그것을 보는 힘이 커지면 자, 나는 현존하는 거야. 우주를 여행하는 거야. 지금도 우주를 여행하고 있는 것뿐이에요. 근데 근심 걱정으로 여행하느냐, 불안 초조로 하느냐, 두려움으로 여행하느냐, 순전히 에고로 여행하면 에고로 여행했다는 느낌이 안 온단 말이죠. 근데 이게 눈이 크게 떠지면 사랑으로 여행했다는 느낌이 든단 말이죠. 이게 내가 성장한 거예요. 성장한 거예요. 음? 그래서 두려움과 죄의식을 바라보는 관점을 내가 매 순간 자각을 하면 이게 사랑으로 보는 관점으로 바뀐다. 관점의 전환. 이게 되게 이상을 현실화시키는 거야. 선생님도 꿈이 있고 나도 꿈이 있고 사람마다 각자의 꿈이 있어요. 근데 작게는 어떻게 행복하, 행복하게 사는 거예요. 자, 이 육신이 있기 때문에 삶을 살 수 있단 말이에요. 지금 삶이 있기 때문에 내 꿈이 현실화되는 거예요. 내 삶이 없으면 현실화시킬 수가 없단 말이에요. 어? 지금 삶이 얼마나 소중한 거 봐요. 삶이 있기 때문에 내가 꿈을 꾸고 현실화시킬 수 있는 삶을 살아낼 수 있단 말이죠. 대통령을 하던 장관을 하던 농사를 짓던 장사를 하던 어떻게 이 육신이 현존해야지만이 현실화시킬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체험하고 느낄 수 있는 거란 말이죠. 육신이 있어야지만이 내가 좋던 싫던 이 두 가지의 조화 균형을 터득할 수 있는 거예요.
마음의 중심 잡는 힘은 어떻게? 현실을 보는 힘을 키우는 거야. 현실을 직시하는 힘, 현존하는 힘을 키울 때 내가 당당하게 우뚝 설 수 있는 거야. 그래야지 현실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거지. 현실로부터. 불안, 초조, 긴장, 우울, 좌절, 절망, 수치심, 열등감 이런 것부터 자유로워질 때 어떻게 내가 편안하게 현실을 잘 살아내면서도 그럴 때 행복감을 더 많이 느끼거든요. 그래서 마음의 중심 잡는 심법이 심법이에요. 심법은 조화 균형을 터득하는 거예요. 어? 아, 나의 미래를 알려면 내가 지금 어떻게 사는가를 <laughs> 봐야 돼요. 내가 불안하고 초조하고 긴장해서 이 심법을 고치지 않는 한 미래도 그렇게 흘러갈 거예요. 근데 내가 지금 이 순간 여여한 마음으로 조화 균형을 얻은 앞으로도 그렇게 흘러갈 거란 말이지. 그래서 마음의 중심 잡는 게 이상을 현실화시키는 것이다.